프로그램 해보니까 어떠셨어요?
이제 나이가 드니까 본인이 쓸모없다고 생각할 때가 있었는데 이 프로그램을 시작해서 정말 좋았어요.
프로그램 하니까 어떠셨어요?
재미도 있었고요. 그 시간이 기다려졌었어요. 그 프로그램 하는 시간대가 기다려졌어. 하고 또 이제 다른 것도 하니까, 어, 해- 또 다른 걸로 하니까 이제 계속 하고 싶어가지고.
안녕하세요. 일산 서구 치매안심센터장 강영호입니다. 코로나십구로 지쳐 계신 어르신들께 저희 센터에서 제공해드린 프로그램이 단조로웠던 일상에서 벗어나 흥미로운 시간이 되셨기를 바랍니다. 오월 가정의 달 어버이날을 진심으로 축하드리며 항상 건강하시고요. 앞으로도 더 풍성한 프로그램으로 찾아뵙는 치매안심센터가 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